아, 인터뷰입니다. 인터뷰. 실시간 지금 환경투데이 실시간 방송이거든요. 자, 오늘 그 환경운동 참석하셨으니까 한 말씀 하시면 돼요. 자, 시작!
네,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환경보호!
자,
기후변화 위기 극복을 위하여 탄소 중립 실천 확실히 합시다.
네, 우리 부장님, 사무총장님.
열심히 실천하겠습니다.
네.
기후위기 환경보호 실천으로 지구를 살립시다.
좋아요.
환경보호 실천합시다.
좋습니다. 우리 사무장님.
도망갔다 왔는데.
빨리 하세요.
뭐라고 해?
여보세요, 빨리 하세요.
기후위기 환경보호 실천 내가 먼저 합니다.
좋아요. 자, 우리 회장님.
녹색 환경연합 기후위기 환경보호 실천!
이야. 제일 좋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제일 좋은데. 역시 회장 남다. 회장님 짱! <laughs> 우리 자문.
지구 살리기 환경보호 실천!
오, 좋아요. 자, 우리 자문회장님.
다 같이 환경을 지킵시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자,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말고 환경을 잘 지킵시다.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절대로 일회용 컵 쓰면 안 돼.
자, 우리.
일회용 컵을 쓰면 안 돼.
자.
뭐, 딴 거 있나요? 대중교통 이용합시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 되도록이면 차 안 끌고 다니겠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네. 자, 전체 제가 한번, 아니, 제가 하려고요. 여러분 다 보여주면서 좀 하려고. 자, 오늘 저희가 뭐 항상 하는 캠페인이지만, 오늘은 우리 시민들을 좀 보라고 이렇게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후위기 상황입니다. 환경시 보호 실천해서 우리 아파하는 지구를 지킵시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가시죠. 가시죠. 네.
못 들었는데? 주사장님 못 들었는데?
아, 이거 나와요, 이제. 녹음됐어요. 이제 가시죠. 사무실로 가시죠, 이제. 네.
전 여기서 그냥
응?
저희 매장 가면 뭐.
고마워.
생각났어요. 그 지난번에 우리 그